Girl, I say, if only life would lean our way. You and me, we'd run away to be wherever our adventure waits. And time would be a distant memory. Nobody could tell us to stay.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직접 나오셨네요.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아유, 엉클 닭갈비 아주 유명하다고 소문이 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사장님 뵙고 싶어 왔습니다.
예.
아유, 갑자기 사장님이 나오시니까 저도 당황스럽고 반갑기도 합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뭐 우리 엉클 닭갈비에 대해서 직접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 서셔서. 예.
예. 우리 엉클건 닭갈비는, 2013년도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현재 19년도까지 7년차 형곡동에 닭갈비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 닭갈비는 야채부터 하고 신선 야채, 신선 닭고기를 해갖고 우리 손님들한테 건강을 추구하는 그런 닭갈비집입니다.
아, 예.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손님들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봉사도 하시고 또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고객이 많으시고 또 소상공인 협회 오늘 또 모임도 있으시고 한솔 로타리 클럽 또 단체 모임이 이렇게 많으시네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사회에 공헌을 많이 하시고 불우이웃을 많이 도우시고 또 불우 청소년들을 위해서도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여기 보니까 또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이 세계 챔피언들이 이렇게 딱 계시고, 그렇군요. 예, 여기 또 나눔을 이렇게 직접 하시고, 뭐 끝으로 우리 고객들에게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명절도 왔고 하는데, 예,
예. 예, 즐거운 우리 회원님들 한가위 되시고, 풍성한, 지금 구미 경제가 사실 많이 어렵습니다.
예, 예.
어렵더라도 잘 버티시갖고 희망 있는 그런 구미를 한번 만들 수 있도록 같이 노력 한번 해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건승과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또 조금 더 이 가게를 한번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이렇게 아주 주방이 뭐 대기업체 정도입니다. 아직도 이 안에 보면 손님들이 이렇게 계시고, 예, 자, 한번, 아이고, 또 어린이 놀이터도 이래 있군요. 예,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오늘 많은 손님, 많은 고객이 이렇게 왔다가 지금 가시는 안으로도 있고, 예, 지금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행사를 하고 가세요.
우리 임원 이 행사 끝나고 나면은
자, 메뉴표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요. 자, 가격도 저렴하고, 예, 감사합니다. 환경을 전부 이렇게 한번 봤는데요. 예.
그런 얘기 나한테 그렇게 또
다시 한번, 예, 아주 좋은 집이군요. 예. 자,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엉클권 닭갈비 제가 회의차 왔다가 여러분에게 좋은 음식점이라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언제라도 이용해 주시면 저도 좋은 엉클 닭갈비, 예, 좋은 음식점이고 또 좋은 식당, 예, 구미시, 예, 모범 음식점, 예, 또 구미 맛집, 예, 이렇게 많은 표창도 받으시고 맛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미에 있는 엉클권 닭갈비에서 우리 소식을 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예스 행복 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